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9월 3일 KBO 국내야구 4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 대 KT 위즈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 요키시 투수는 12승 6패 2.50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요키시는 지난 등판에서 패하며 연승이 끝났습니다. 그러나 패한 경기에서도 6이닝을 채워주며 선발의 역할을 해줬고 후반기 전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 중입니다. 시즌이 지날수록 체력 이슈로 성적이 다소 떨어지는 투수였기에 올림픽으로 인한 휴식기가 큰 도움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KT 상대로는 1승 1패 3.97의 방어율이었는데 최근 등판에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KT 선발 쿠에바스 투수는 6승 3패 4.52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쿠에바스는 개인 4연승과 함께 4경기 연속 1실점 이하 피칭을 하며 엄청난 상승세를 탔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 입국했던 부친이 코로나 확진 이후 운명하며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키움 상대로는 1승 1패 8.03의 방어율이었는데 직전 등판에서는 퀄리티 스타트 동반 승리를 따냈습니다. 단 마음을 추스를 수 없는 힘든 일을 겪었고 3주 만에 복귀전이기에 첫 경기부터 호투를 바라긴 어려울 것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전일 경기에서 KT는 강백호의 공백 때문인지 단 1안타에 그치며 완벽히 패배하였는데 오늘 경기 역시 상대 선발 에이스인 요키시를 상대해야 하기에 어렵게 경기를 풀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타선의 짜임새에서 느슨해진 듯한 KT를 상대로 후반기 평균 자책점 2.16의 상승세를 보이는 요키시의 호투를 기대해 볼 만한 경기이며 요키시 이후 조상우와 김태훈이 버티고 있는 불펜도 KT보다 좋은 모습입니다. 키움은 전일 경기에서 1득점에 그쳤지만 특유의 끈질긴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어제 경기였습니다. 다만 키움도 쿠에바스 상대로 원하는 타격을 하긴 어렵겠지만 김혜성과 박동원 쪽에 기대를 걸 만합니다. KT가 최근 타격감이 좋을 때와는 심한 차이를 보이고 있어 직전 경기와 같은 흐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으며 키움 역시 부진한 타선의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경기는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두 투수 모두 최근 성적이 어떤 투수보다도 좋았고 6이닝을 확실히 책임질 수 있는 투수인 걸 감안해보면 저득점 양상의 경기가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LG 트윈스 대 NC 다이노스 경기입니다. LG 선발 켈리 투수는 8승 5패 3.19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켈리는 후반기 4경기에서 3차례의 퀄리티 스타트와 더불어 3승 1패 2.0의 방어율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슬로 스타터의 기질을 보여주는 투수인데 올림픽 휴식기 이후 확실히 폼을 끌어올린 모습입니다. 이닝당 1개의 탈삼진을 잡으며 탈삼진과 볼넷 비율을 9대1로 유지하는 것도 인상적입니다. 이번 시즌 홈 성적은 1.70의 방어율로 매우 강하기도 했습니다.
NC 선발 송명기 투수는 6승 6패 6.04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송명기는 4연패 중인데 지난 경기에서는 2실점하긴 했지만 그 경기를 제외하면 꾸준히 4실점 이상을 내주는 등 지난 시즌에 좋았던 모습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구위는 여전하지만 패스트볼을 지원해야 하는 브레이킹볼의 제구가 안되기에 스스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은데 볼넷이 많다는 것이 가장 큰 약점으로 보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최근 LG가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두면서 6연승을 기록하며 1위인 KT를 1승 차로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일 경기에서 완벽한 마운드를 선보이며 5대0 승리를 가져간 LG인데 오늘 선발로 나서는 켈리 투수를 앞세워 연승의 흐름을 이어가려 합니다. 다만 NC 선발 송명기 투수가 LG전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 시즌 LG 상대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송명기는 후반기 좋지 않은 흐름인데다 LG의 에이스 켈리 투수를 상대하는 것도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군다나 LG 타선의 이형종과 이재원, 홍창기의 상승세가 무서운 상황이라 송명기가 호투하더라도 경기 후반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오늘 경기도 전일 경기와 비슷한 저득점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가운데 이민우와 LG 불펜 상대로 고전한 NC 타선은 켈리의 다양한 볼배합과 묵직한 직구 조합에 다시 한번 어려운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으며 LG 켈리가 지난 NC전에서의 패배를 설욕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LG 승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SSG 랜더스 대 NC 다이노스 경기입니다. SSG 선발 폰트 투수는 6승 3패 3.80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폰트는 후반기 첫 경기에서 LG를 만나 패했지만 기아전 연승으로 인해 다시 페이스를 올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피홈런 증가로 실점이 많아진 상황이었는데 직전 등판에서는 2피안타 1실점 경기를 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란다 버금가는 탈삼진 능력을 가진 선수인데 구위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산 상대로는 시즌 최다인 8이닝을 소화하며 승리를 따냈었습니다. 두산 선발 로켓 투수는 7승 7패 2.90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로켓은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에도 3경기를 모두 패하며 4연패 중인데 전반기 마지막 등판 이후 불거진 부상이 그의 시즌을 망치는 느낌입니다. 그 기간 3경기에서 피홈런을 허용했고 볼넷도 꾸준히 내주고 있으며 SSG 상대로 시즌 퀄리티 스타트 동반 승리가 있지만 이후에 폼이 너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슬라이더도 안정적으로 제구되지 않는 최근 모습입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전일 경기에서 가빌리오의 호투 속에 대승을 거둔 SSG는 타선에서의 모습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경기는 외국인 투수 간의 맞대결인데 나란히 상대에게 한 경기씩 등판하여 승리를 따내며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양팀 선발입니다. 후반기 성적도 비슷한 상황이지만 SSG 폰트가 2승을 추가하며 조금은 나은 상황이며 전일 필승조 불펜을 아낀 것도 SSG로서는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로켓은 최근 투구 밸런스를 잃은 모습으로 하락세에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이틀 동안 7개의 홈런을 포함해 26안타를 때려내고 있는 SSG 상승세를 막아낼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두산이 좀처럼 분위기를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고 힘있는 폰트의 공을 공략할 타자도 현재 타선에서는 보이지 않아 오늘 경기 역시 두산의 반등은 기대하기 어려워 보이며 SSG가 최근 꾸준히 유리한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컨디션이 좋은 만큼 SSG의 우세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SSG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 대 삼성 라이온즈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 김현수 투수는 1승 2패 7.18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김현수는 좋았던 후반기 첫 등판과 달리 그 이후 두 경기에서 5이닝을 소화하지 못하며 4실점 이상으로 무너졌습니다. 구위로 승부하는 유형이 아니기에 커맨드와 코너웍이 따라줘야 하는데 어린 투수답게 기복이 있는 모습입니다. 2패 기간 동안 홈런을 경기당 2개씩 내주는 등 장타 부담도 생긴 모습입니다. 삼성 상대로는 시즌 첫 등판입니다. 삼성 선발 최채흥 투수는 2승 6패 5.81의 방어율을 기록 중입니다. 최채흥은 확실히 팀의 기대에 못 미치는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 경기당 1개 가까운 홈런을 허용했고 후반기 3경기에서도 모두 홈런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직전 KT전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이닝은 꾸준히 채워주고 있습니다. 좌타자 상대로는 장타 억제력이 있는 모습이며 기아 상대로는 올 시즌 1패 6.35의 방어율이었는데 커리어를 통해선 강점이 있었습니다. 최종 한 줄 평입니다. 삼성은 전일 경기에서 선발 원태인이 7이닝을 책임지고 불펜은 무실점으로 막았으며 타선은 3개의 홈런을 앞세워 상대를 무너뜨리며 압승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는 쉽게 예측이 어려운데 삼성 선발 최채흥은 기아전 선발 경기에서 5.2이닝 6실점하며 무너진 경험이 있습니다. 기아 선발 김현수는 최근 두 경기 연속 5이닝을 채우지 못하며 부진한 상황에서 선발 출격하게 되어 오늘 경기는 난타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구자욱과 피렐라, 강민호가 꾸준히 생산력을 보이고 있고 특히 클러치 상황에서 타점을 잘 뽑아내고 있어 김현수 상대로 초반부터 많은 득점을 생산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불펜이 강력한 삼성이 경기 후반 유리한 경기이지만 기아도 최근 타선에서 터커와 최형우, 이창진 등의 타격감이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 초반 최채흥 공략에 성공한다면 대량 득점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므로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9월 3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